자, 오늘은 청하가 신곡을 들고 컴백을 했습니다. 저번에 12월에 나왔던 Slay라는 노래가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진짜 좋았거든요. 아직 겨울 안 끝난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세요.
요번에는 EP 앨범으로 돌아왔고 타이틀곡 제목은 스트레스예요. 뮤직비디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하우스 패턴인데.
Take it easy, no stress.
오! <laughs> 오! 오! 오!
1 plus 1 is 2.
뭔가 되게 세련됐어요, 이미지가.
뻔한 규칙들은 비켜봐 today.
이 장르 자체도 좀 세련된 느낌의 노래거든요.
정해준 틀 다 깨트려봐, but don't worry about a thing. Oops, my oh my.
Pre-chorus.
망설이지 마, don't mumble boom, dynamite. 미쳐가 our life's like jungle. Oops, my oh 그만할래 전부 crumble.
이 하우스 장르 자체가 댄스 하기에 굉장히 특화된 장르여가지고.
Take it easy, no stress. 따라해봐 just dance. Honey, love yourself fast. 내 모든 complex 다 벗어나 지금 이 순간 baby no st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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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ss.
Post chorus.
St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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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ss.
뚱뚱뚱뚱뚱.
Break it through, let me see you groove, baby, no stress.
멜로디는 약간 클리셰적이면서도
Let me see you groove, baby, no stress.
익숙하게 다가와요.
Look at you, slipping through, kill a move, you look so mighty.
2절.
원했던 모든 걸 새로운 널 꽃 피워봐. When you're ready, I'll be right or wrong.
어우,
내가 뭘 원하던 baby
뭔가 뮤직비디오가 약간 예술적인 느낌이 좀 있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고민하지 말고 새로운 my name is trouble. Oops, my oh my.
근데 이 노래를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냐면은 이 노래를 들으면서 막 몸을 신나게 흔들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싶은 느낌이 들어.
따라해봐 just
전체적으로 사운드가 되게 시원하고 좀 가볍고 경쾌하거든요.
내 모든
나만의 순간. 아, 근데 음색이 여기 너무 잘 어울려요. 여기 멜로디 좋아요, 그죠? 나만의 순간, baby, no stress.
약간의 중독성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렇지? 이게 지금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청하가 뭐 여러 명이서 지금 하는 것 같이 스타일이 다 다르게 나오니까 다채롭네요. 그러니까 아티스트의 느낌이 진짜 강한 것 같아요, 청하가.
따라해봐 just dance.
오! 아니, 뮤직비디오. 오, 아, 뭔가 빠져들어, 되게. 뭔가 엄청 매력적이에요. <laughs> 그쵸. 뭔가 되게 매력적이야. 말로 표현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렇거든요. 아, 세련됐어요. 되게 세련됐고 이전에 나왔던 알고리즘이라는 노래랑 장르적으로 좀 유사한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일단 킥이 원에 나와주면서 그 위에 이제 댄스가 가미된 그런 노래인데, 알고리즘은 좀 복고 느낌의 노래였다면은 요 스트레스는 되게 좀 세련된 느낌을 줘요. 그래서 그 분위기로서 많은 차이가 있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요 스트레스 요 노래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하우스라는 장르가 K-팝에 많이 차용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듣는 사람만 듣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무래도 있거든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노래가 되게 패턴적이고 반복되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단조롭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하우스 뮤직이 가미된 노래들은 퍼포먼스 비디오나 뮤직비디오를 같이 감상했을 때 그 맛이 훨씬 극대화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뮤직비디오를 봤을 때 굉장히 만족감이 높았고, 제가 이 뮤직비디오를 훌륭하게 평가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은 주제가 확고해요. 그리고 되게 쉽거든요. 스트레스라는 단어를 가지고 요 스트레스를 좀 날려버리고 가볍게 살자! 약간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뮤직비디오에서 이제 그런 장면을 이제 잘 연출을 했죠. 중간중간에 이제 심호흡을 하는 장면이나 약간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듯한 춤을 추는 장면, 그런 장면이 나오고, 그것과 동시에 되게 세련된 장소에서 세련된 색감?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결합을 시켜가지고 이 노래가 이제 가지고 있는 장르적인 특성도 같이 좀 연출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 뮤직비디오 안에서의 청하가 되게 예뻤어요. <laughs> 이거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싶은데 청하가 되게 예뻤어. 되게 매력적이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좀 재밌다 이렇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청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퍼포먼스나 안무 이런 것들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뮤직비디오 안에서 보여졌던 청하의 안무들이 그동안 이제 케이팝에서 보기 조금 드문 그런 안무들이, 색다른 안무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새롭게 다가온다. 노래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조금 단조로울 수는 있겠어요. 근데 앞에서 말했다시피 반드시 뮤직비디오나 퍼포먼스 비디오랑 같이 봐야 된다. 그게 맞다.